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입니다. 예, 여기 여호수아 육 장은 그 가나안 정복의 첫 관문인 이 여리고성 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육 장에서 중요한 건 아, 무엇보다도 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이 하나님 명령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조건적인 이 순종입니다. 순종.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아, 이 사건을 기록하면서 증거하기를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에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성을 도니 성이 무너졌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다. 그러니까 이 믿음은 행함이 동반되었을 때 비로소 바라는 것들의 실체가 나타난 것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도니 성이 무너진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렇게 행함이 있는 믿음을 통해서 이 여리고와 같은 세상, 이 여리고와 같은 나 자신, 이 여리고와 같은 이 사단의 세력을 다 그들과 싸워서 승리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 먼저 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 진을 치고 이렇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여리고 앞, 여리고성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의 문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말미암아 그 성문이 굳게 닫혔다 그랬어요. 굳게 닫혔다. 여기서 굳게 닫혔다 하는 것은 아예 여리고성을 출입하는 사람도 없고 거기서 나오는 사람도 없는 거예요. 아예 문을 닫아버리고 출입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게 완전히 성을 굳게 막아버린 겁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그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그 성에 있는 상, 성에 있는 사람들의 그 상태를 이렇게 기록해 놨는데, 자, 이 여리고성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하늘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것은 라합의 고백이죠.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고 나서 그들에게 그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기를 그들 너희가 함께하는 하나님은 상천하재 하나님인데, 자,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다 이거예요. 우리가 여리고성 사람들이 다 들었다는 거죠.
더 넓게 말하면은 가나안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거예요. 상천하재에 대한 소문을. 그리고 그들이 그 소문을 듣고 정신을 잃고 막 두려웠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상천하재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이렇게 두려운 거예요. 정신을 잃은 겁니다. 그렇지만 그 소문을 듣고 여리고성을 버린 사람, 상천하재 하나님을 믿은 사람은, 영접한 사람은 기생 라합밖에 없었, 없었다는 거죠. 그 라합의 믿음이 큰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기 여리고 사람들은 그 소문을 다 들어서 알고 두려워하고 정신을 잃을 만큼 혼미했지만 그들은 상천하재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문을 굳게 잠그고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전쟁을 이제 준비한 겁니다. 그래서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그랬습니다. 자, 여호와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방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인생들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모든 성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또 이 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자, 성주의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 방법을 이제 자세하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은 육 일 동안 매일 한 번씩 돌라 그랬어요. 삼 절에 그랬잖아요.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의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그러니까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 이것은 먼저는 성을 도는 겁니다. 성을. 성을 엿새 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도는 거예요. 엿새 동안은 하루 한 바퀴씩 돌고 제칠 일째는 일곱 바퀴 돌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불 때 백성들이 큰 소리를 치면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하는 거죠. 자, 이것은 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겁니까? 순종을 요구하는 거예요. 순종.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전한 순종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한 번 순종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순종하는 겁니다. 매일 순종할 때 이렇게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뭐 나는 이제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아니 천국 갔으면 됐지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더 어, 순종해야 될 것이 뭐 있겠느냐. 이걸 이럴 것이 아니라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으니까 더, 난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 됐으니까 이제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믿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 사 절 오 절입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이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그러니까 제사장 일곱이 각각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아가서 그 양각 나팔을 불고 그 소리가 들릴 때 백성들이 소리를 지르면 이제 이 여리고성이 무너질 거니까 너희는 언약궤 앞에 나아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 가지 중요한 말이 있는데 먼저 언약궤 앞으로 나가라 그랬잖아요. 언약궤 앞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음. 여러분 아이들 싸우는 거 보셨어요? 아이들? 한 일곱 살 무슨 열 살 먹은 아이들 있잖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힘이 없고 약해 보여도요. 만약에 지 아버지가 뒤에 서 있잖아요. 그러면 물불 안 가리고 싸웁니다. <laughs> 그냥 아버지 없을 때는 진짜 누가 톡 건드리기만 해도 막 울고 막 힘없어 보여도요. 지 아버지가 뒤에 있다는 거 확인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아주 갑자기 그냥 사자가 돼서 싸워요. <laughs> 이렇게 정말 우리 인간의 아이들도 이렇게 자기 아버지가 뒤에 있으면 이렇게 의지하고서 싸우는데, 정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라합이 고백하기를 상천하지의 하나님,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인생의 생사화복을 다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뒤에서, 우리의 뒤에서 이렇게 서서 지켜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고 힘들 때마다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건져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믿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말했으니 내 말은 성취될 거다. 너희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내가 너희들을 다 승리할 수 있게끔 도와줄 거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가운데 모시고 이제 건너가는 거예요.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우리 중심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잘 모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저 순종해 나아가면 세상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내 자신, 나의 이, 내 안에 있는 이 부패성이 아무리 강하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그 우리 주님 믿고 나아가면 주님이 다 길을 여시고 마침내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혹여라도 지금 나 자신으로 인해서, 나의 자아, 자아로 인해서, 부패성으로 인해서 힘들고 낙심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제 그 낙심한 가운데서 주님 의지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고, 세상적으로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한 성도 있다면 이제 그 주님 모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순종해서 승리하면 되는 것이고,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우리 주님 의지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래요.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믿음의 분량대로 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니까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위로받고 승리하는 그런 우리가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양각나팔, 이 양각나팔을 불었다 그랬는데 이것은 아, 이스라엘 그 숫, 자, 이스라엘 가면 그 숫양의 뿔로 만든 양각나팔이 있어요. 근데 생긴 거는 별로 예쁘게 생기지도 않았어요. 삐뚤삐뚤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단정되지도 않고 그런 나팔인데, 어, 정말 볼품없는 나팔입니다. 뭐 은나팔에 비하면은 뭐 비교할 수 없는 나팔이죠. 이런 나팔이죠. 그런데 이 은나, 그런데 이것은 이 초, 이 양각나팔, 참으로 이 보잘것없고 초라한 나팔이라 할지라도 정말로 우리가 이 믿음으로 복음의 나팔을 불면 이렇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나처럼 배운 것도 많지 않고 가진 것도 적고 참 옷도 초라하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저렇게 의사 선생님한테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저렇게 사장님들한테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저 사람들이 내 복음에 대해서 뭐 신경이나 쓰겠어? 주눅 들지 말고 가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면은 일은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일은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주눅들지 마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이 두려워서 무엇이 부족해서 그 사람들 때문에 주눅들고 그러고 살아요. 그럴 거 없어요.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사람들이에요. 천하보다 귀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내 뒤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고 계신다. 그리고 내가 이제 죽으면 천국 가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자녀로서 영광 가운데 살아간다. 확실히 믿으시고 세상에서 비춰지는 것 보여지는 것들 때문에 주눅들지 마시고 부족해 보일지라도 없어, 없을, 없을지라도 정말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확실하게 전하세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면은 그 다음은 누가 역사한다고요? 성령이 역사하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토요일 날마다 매주 토요일 날마다 전도하고 있어요. 전도하다 보면은 참 지나가는 사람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예수님 믿으라고 복음을 전합니다. 전하는데 처음에 할 때는 우리 또 영석 청년 아시죠? 조영석 청년. 조영석 청년이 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좀 많이 부끄러워하기도 하고 힘들어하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저한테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아, 복음을 전해도 받지 않는다. 아, 이거 어, 전도지를 저도 받지 않는다. 그래서 막 상처도 받고 그래요. 원래 그 상처받을 일이 아니지만 우리 영석이는 조금 우리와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받지 않아도 괜찮다, 영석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 다음은 주님이 하시는 거니까 우리는 우리 할 일만 하면 된다 하면서 계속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전했더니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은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를 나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누가 전하든지 내가 전하든지 영석이가 영석 청년이 전하든지 아니면 자매님이 전하든지 남자 성도님이 전하든지 그런 상관없이 정말로 복음의 능력을 믿고 우리가 전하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하나님께 귀한 하나님 택하신 백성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실한 신뢰와 믿음과 순종입니다. 순종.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정의를 뭐라고 하냐면은, 자, 믿음의 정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다. 즉 몸으로 순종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의 환경, 나의 처한 여러 가지 상황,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주눅들지 마시고 세상의 염려 근심 때문에 하나님 일 뒤로 미루지 마시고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이제 몸으로 순종해서 먼저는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서 죽었던 영혼들 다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이 추운 겨울날 이 새벽 미명 시간 주님의 전으로 저희들을 불러 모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여리고성 정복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을 만났사오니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완전한 순종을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죽었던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겨울, 추운 겨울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자 또 이렇게 산에 가서 기도하시는 우리 또 최익은 목사님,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추운 겨울 더욱더 이렇게 또한 건강 지켜주셔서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정말 성령 충만한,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우리의 정말로 이 죽어, 정말 연약해졌던 영혼들이 다시 강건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